와, 짱 잘한다! 음, 지금 약간 해가 떨어져서 그런지 조금은 선선히, 선선해진 것 같지 않아요? 네, 물론 아직 덥지만 그래도 바람 솔솔솔솔 불어오는 것 같고 음악도 함께 있고 하니까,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함께니까 기분이 좋네요. 참 좋은 밤이에요.
It's great night. 참 진짜 저희가 어, 아무래도 이번에 십 주년 콘서트잖아요. 그래서 좀 어, 옛날로 잠깐 좀 어, 약간 좀 추억을 해보자면 저희가 십오 년도에 어, 디데이라는 콘서트로 어, 예스 이십사 라,